네, 이천십육 년 첫 비디오입니다. 아, 어, 오늘은 이제 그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뭘 알려드릴 거냐면 이제 올해 그 계획을 세우셨을 텐데 제가 또 나름대로 저 생각하는 게 어, 있어요. 그래서 뭐 요, 요 몇 가지만 좀 지키시면은 어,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, 비디오를 남기게 되었습니다. 네, 어, 일단 첫 번째는 이북 읽는다는 건데요. 어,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책을 너무 많이 읽어요. 어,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스마트폰 보급률이 굉장히 높고 또 대부분 사람들 스마트폰을 이제 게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, 사람들이 책을 많이 안 읽어요. 그래서 책을 안 읽으시면은 여러분들의 미래도 그만큼 어두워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들 경우에는 어, 한국에서도 조차 그 외국인들끼리 이 중고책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고 커뮤니티가 굉장히 어, 활발하고요. 또 그 중고거래에서 품목 일 위가 어, 다름 아닌 책이더라고요. 아마존 같은 데서도 어, 책이 제일 많이 거래가 되고 또 심지어는 또 여행 갈 때도 이제 책을 항상 꼭 들고 다니는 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예, 정말 서양 친구들은 책을 많이 읽습니다. 아, 그런데 그 귀찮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, 시간이 없다는 게 이제 핑계 거리라면은 어, 당장 아, 당, 그럼 당장 이북을 구매를 하세요. 음, 저도 이북이 있는데요. 이북이 장점이 참 많아요. 어, 바, 에, 예를 들어서 바로 검색을 해서 책을 다운 받으실 수가 있고, 그것도 요즘 이제 많이 보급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이북이 굉장히 싸거든요. 저렴하고 또 책 콘텐츠조차도 되게 저렴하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 스마트폰처럼 이 스크롤 방식에 이렇게 익숙하다 보니까 어, 책이 더욱 그 손에 안 잡힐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북은 이제 더 잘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그래서 저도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그 구매 후에 독서량이 꽤 많이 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어, 책을 많이 읽기를 바라시겠고, 어, 두 번째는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이. 그래서 술을 좀 줄이는 거. 어, 정말 젊은 친구들 술을 너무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외국 친구들하고 비교를 하자면 걔네들은 이제 주로 이제 주말에 많이 먹거든요. 월화수목은 거의 술을 안 대다가 입에 안 대다가 이제 금요일 밤이나 토요일 밤에 집중적으로 먹는데, 우리나라는 뭐 학생이건 직장이건 항상 아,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뭐 야근이니 뭐 저기 회식이니 술자리니 뭐 그런 핑계로 되고. 근데 이제 그 실제로 많은 그 외국인들이 이제 그 한, 와가지고는 한국의 술 문화 보고 굉장히 놀란다고 해요. 어. 근데 솔직히 응? 한국 맥주가 솔직히 그렇게 맛이 없고 되게 밍밍하거든요. 거의 물 수준이라서 어, 많이 먹게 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, 그래서 하여튼 올해 한번 술 줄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?
어, 세 번째는 어, 코딩 배워보는 거예요. 어, 요즘은 이제 미국에서는 어, 코딩을 정규 과목으로 넣어야 한다는 얘기가 많아요. 그래서 코딩이 정말 영어처럼 한 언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어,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 이걸 배워 지금 배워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비디오에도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만약에 당, 어, 당신께서 어, 한국이 싫어가지고 뭐 추후에 뭐 이민 같은 걸 생각하고 있는데 뭐를 먹고 살지 모른다 하면은 코딩 이 컴퓨터 쪽을 많이 어, 공부를 해 놓으라고 저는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지금 그 뭐, 뭐, 저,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전공이 다르다고 해서 배울 수 없다는 거는 핑계고요. 어, 스티브 잡스가 예전에 말했던 것처럼 점과 connecting the dots라고 하죠. 그러니까 점과 점을 연결할 수 있는 날이 언젠가 분명히 올 거예요. 그래서 어, 코딩도 굉장히 그 종류가 다양해요. 어, 나중에 뭐 한번 이제 검색을 해봐가지고 이제 검색을 해- 어, 정보를 좀 알아보시면은 에, 코딩도 상당히 다양하고 또 만약에 코딩을 배워놓으면 혹시 알아요? 당신이 이제 그 나중에 어, 페이스북이나 어, 뭐 되게 유명한 웹사이트의 어, 창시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